그녀는 변호사입니다. 말과 판단, 정의의 언어로 살아왔죠. 그는 화가입니다. 보이지 않는 감정과 형체를 그립니다. 그녀는 왜 이 예측 불가능한 남자에게 반했을까요? 억압된 자아의 투사, 융 심리학에서는 그림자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내가 억눌러 왔던 혹은 사회적으로 허용되지 않은 내 안의 또 다른 나를 의미하죠. 그녀가 평생 쌓아온 논리, 통제, 경계 속에서 감정은 늘 뒤로 밀려나 있었겠죠. 그런 그녀 앞에 감정만으로도 세상을 살아가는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녀가 반한 건 그 남자 자체보다 그를 통해 비춰진 나의 가능성일지도 모릅니다. 그녀가 그를 사랑하게 된 건 곧 스스로를 다시 사랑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칸트는 인간이 도덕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성의 명령에 따라 옳은 것을 선택하는 삶, 그녀의 성향을 보면 바로 그 명령을 실천하며 살아왔을 겁니다.
맞아요.
초록이라고 생각하는 이유.
어, 소박하고 현실적인 느낌?
그러나 이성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순간이 있습니다. 덴마크의 철학자 키르케고르는 말하죠. 절망은 자기 자신이 될 용기를 잃어버린 상태다. 변호사는 법으로 사람을 도와주기도 하지만 기업 변호사라면 기업의 이익을, 개업 변호사라면 자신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따라서 현실적으로 보자면 법은 기득권의 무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법으로 약자를 보호하고 싶지만 현실은 쉽지가 않고 누구를 변호하든 법정에서 진다는 사실 그 자체가 변호사에게는 굉장히 끔찍합니다. 법의 세계에선 결과가 중요합니다. 이기느냐 지느냐, 옳으냐 그르냐, 실수는 패배로 이어지니까 항상 최선을 다해 완벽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녀는 이런 여러 감정을 느끼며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왔겠죠. 멀리서 보기에 그녀는 완벽한 스펙 자체가 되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스스로 생각하는 건 다를 수 있습니다. 완벽한 사람이 될 수가 없었을 테고 현실은 이성과 다르며 현실에 치여 너무 지쳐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재는 불완전하지만 순수하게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재현은 우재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은 삶의 철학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그를 통해 이성과 감정이 균형을 이루는 삶을 배웠을지도 모르죠. 법과 예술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법은 경계를 긋는 일입니다. 예술은 그 경계를 무너뜨리는 일이죠. 그녀는 늘 경계를 지키는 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늘 경계를 침범하고 마는 감정이죠. 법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재현도 직업에 어울리게 굉장히 신중합니다. 평상시에 말수가 굉장히 적으며 페어링 북에서도 최소한의 단어로 간략하게 쓴 사실이 드러났죠. 우재는 말수가 적지만 대화를 하면 상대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그의 모든 언어적, 비언어적 지표들이 그녀를 존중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그는 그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완벽하지 않아도 함께하는 과정을 즐기고 있죠. 이걸 느낀 재현은 우재 앞에서 경계가 쉽게 풀렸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모든 걸 예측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을 만났고 모든 걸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순간을 경험했죠. 사랑은 논리가 아니라 변화입니다. 그녀가 그에게 반한 이유는 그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를 통해 내가 달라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그래서 변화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를 바꾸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게 무섭지만 동시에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기 때문이죠. 재현은 사랑을 통해 논리에서 감정으로, 경계에서 여백으로, 그리고 타인에서 다시 나 자신으로 돌아간 겁니다. 그녀가 그에게 반하지 않았고 그녀 자신을 사랑한다고만 말할 순 없을 겁니다. 그녀의 마음을 움직이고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우재밖에 없기 때문이죠.
Yeah. Yo. Huh. 연프를 보고픈 사람들 모여라. 구독을 하지 않고 떠나면 난 고독. 사랑은 사실상 너무 어려운 것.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기술인걸.